오빠 임플란트 2차 수술 있는 날이라 지금 서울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다 준비하고 이번에 새로 산 오늘은 요 립 발라줬어. 집에서 밥 든든히 먹고 오빠가 사준 니트에 오빠가 사준 코트 입고 이거는 작년 생일 선물로 받았던 비비안 웨스트우드 모자 이렇게까지 착장하고 저는 이제 서울로 갑니다. Let's go!
저는 이제 커피 테이크아웃해서 서울로 가요. 오늘 생각보다 많이 안 추워서 아이스로 샀답니다. 이건 쿠폰 있어가지고 오늘은 메가커피로 왔답니다. 서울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항상 왜 이렇게 차가 막히는 것일까요? 아직도 44분을 더 가야 한답니다. 너 1년 반? 1년 반 정도 오면서 병원 근처 가로수길인 걸 몇 달 전에 안 거예요. <laughs> 여기가 가로수길이라는 걸 몰랐답니다. 이때까지 그렇게 다니면서. 세차를 안 했더니 유리창이 엄청 지저분해.
근데 여기 성형외과하고 치과 진짜 많아.
그리고 이 대로가 그 가로수길 메인길이라는 걸 <laughs> 상상도 못했다. 짜잔, 가로수길. 근데 좀 이렇게 문 닫은 곳도 많고 상가가 메인 도로인데도 비어있는 데가 엄청 많아요.
곳이 많아.
여기도 비어있고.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가 가로수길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여기가 가로수길이더라고요. 하하. 당황당황. 이렇게 큰 건물들 다 지금 임대 무늬가 붙어있고 사람도 생각보다 별로 없어서 아, 이제 이 가로수길도 옛날에 그 가로수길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폴로 건물은 진짜 위에까지 되게 잘 돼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근데 몇몇 매장 말고는 지금 거의 다 문을 닫은 상태라
오빠는 접수하러 가고 저는 대기석에서 기다리는 중이랍니다. 진료가 빨리 끝나기를. 이제 2차 수술하러 갑니다. 오랜만에 치과 떨리겠군요.
술방에 간다. 술방.
살아서 만납시다.
네.
2차 수술하고 나온 오빠. 안녕. 수술하는데 멋이란 멋은 다 부리고 왔네. <laughs> 시골 촌놈이 서울 온다고 때 빼고 광냈어요. <laughs> 아,
아,
집까지 빨리 가고 싶은. 근데 저녁은 뭐 먹지? 그리고 이분 내일 생일이랍니다. 생일빵. 나의 마음을 담아서 하겠어.
생일 선물 준비했어?
어?
생일 선물.
생일빵을 준비했다니까? 생일빵, 빵, 빵.
선물 준비해야지.
아니야.
뭐야?
생일빵, 빵, 빵. 내일은 하루 종일 생일빵 하는 날. 임플란트 2차 수술은 어떠신가요?
아프지 않은 게 있다. 약간 마취.
역시 수술해서 숨 물고 있어서 말을 못하니까 마음에 드는군. <laughs> 여기는 춥다고 대기실도 있고 완전 그냥. 근데 오늘따라 마스크를 블랙을 써서 그런지 되게 도둑 같아 보여. <laughs> 그렇지 않아? 벙거지 모자까지 써가지고.
응.
도둑인데 오늘 완전 컨셉이.
퇴근 시간에 차가 막히지 않길 바라며.
막히지. 막히지. 아,
아니야, 그러지 마. 슬프다고.
어, 아, 빵 사가지고 올걸.
다음 기회에 빵을. 여기 뒤쪽에 골목에 빵 맛있는 데가 있거든요. 다음에 또 치과 와야 되니까 그때 사는 걸로. 춘스퍼 타고 이제 집으로 let's go! 2시간 걸리네요. <laughs> 제 집 도착하면 7시겠어요. 하지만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경력이 10년 넘었다고요. 이 정도는 싹 가능 서울길 갈 수 있지요.
난 내가 아는 길로 갈 텐다.
이 근처에 설렁탕 엄청 맛있는 집 있다고 해. 25년 전통인가 40년 전통.
다음에 먹자.
저기 안에 있다고 했어. 서울이 설렁탕이 유명한가 봐. 은근히 설렁탕 집이 많더라고 보면.
음, 아, 맞아. 설렁탕집도 많고, 하여튼 그런 종류가 많은 것 같아.
설렁탕 집이 많더라.
음,
아, 근데 여기 그 순댓국밥집은 그냥 그랬어.
맞아.
그 아산 순댓국밥집이 워낙 맛있어서 그런가?
나중에 가서 먹어보자.
다음에는 아산 순댓국밥집을 소개해드릴게요. 거기 진짜 맛있거든요. 완전 저 최애 맛집. 진짜 맛있는. 다음에 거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 진짜 많다.
여기 나가는데 한나절이네.
커피 마셔도 되나? 앉아서?
아직 너무 차갑고 너무 뜨겁고 이런 거 먹지 말라니까. 그리고 아직은 지혈이 안 됐으니까 가만히 있어야지. 아, 왜 맨날 입술은 다 발라놓고 손에까지 들고 있고 왜 안 챙겨서 나오는 거지?
마음이 급해서 그러나?
아니, 맨날 오빠한테 새 거 사달라고 투정 부리는 건가 봐.
사자.
<laughs> 안 사고 나왔으니까 나 사달라. 뭐, 누가 박은 거 아니지? 박은 소리 났어, 방금. 플라스틱 소리. 통 소리.
아, 아니야.
그치?
이거 차에서 덜컹덜컹 소리 나는 건 좋을 것 같아. 차가 진짜 많아.
여기는 진짜 주차장.
음.
서울 주차장. 아, 주차장에 같이 합류를 해봅시다.
2.8km 차리 좌초 구간입니다. 속편분 방향 감쇄가 예상됩니다.
1.1km 서울 만남의 광장 화재 직진 현재
센스 있게 부산 깜빡이.
그럼요. 주차장에는 빨리 돌아와야지. 먼저 자리 잡으면 이자니까.
엄청 차가 많아.
퇴근 시간이라 그런가 봐. 프리랜서는 이런 출퇴근 시간 적응이 어렵군. 이런 시간에 잘 다니. 노브랜드 또 왔어요. 완전 노브랜드 최 쇼핑 장소인 듯. 이것도 맛있겠다. 파운드 케이크. 파운드 케이크 아몬드. 4,980. 가격도 완전 착하네. 우와, 이것도 나왔어. 저번에 못 봤던 거다, 그치?
응,
그래. 저번에 이거 하나를 섞어서 샀어야 됐는데, 코코넛 로쉐 최애 간식. 1,980원. 완전 착한 가격. 아, 저번에 이것들 뭘 살까나, 오늘은. 이거 없다.
응, 없다.
다 빠졌나봐.
나는야.
없네. 아쉽다. 견과류 괜찮았는데. 오빠 여기 있다.
응,
근데 지금은 세일 안 하네?
응. 하나만 사.
응. 이거 맛있어. 저 위에 있잖아.
응.
화닥꼬치. 아니, 그냥 일반?
아, 나, 일단 일반.
그거 사면. 네. 이거 지도표 성경기 5,980원. 집에 김 없으니까 요거 하나 사고.
이거 뭐야?
크래커나 빵 같은 걸 발라 먹는 건가 봐.
맛있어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하나 사줄까?
응. 아, 그리고 나 이거 먹을래. 요것도 왕버거.
그럼 4개 사게. 세 개만 사. 난 안 먹어.
또 맛있어 보이는 거.
국물 떡볶이 하나 살까?
아직 있던데?
아, 그래? 오늘 이렇게만 사서 갈까?
그럴 건가? 없어 보이지.
응?
다른 거는
응.
고구마 하나 먹을래?
아, 그럴까?
응, 이걸로 저는.
이걸로 살까? 낮에 꿀고구마? 아니, 내 들었어. 아니, 내 들었어.
어, 그러면 세일 아니야?
어, 안 해, 지금. 할인 기간이 아니야.
할인 기간 따로 있나?
응.
먹으려면.
김까지 같이 받으시죠?
네, 김이랑 이거 뿌띠초까지요.
네. 손수정님 하시나요?
네.
네, 저는
노브랜드에서 이제 장 보고 나왔어요. 이제 집으로 진짜 갑니다.
응?
집으로 정말 정말 갈 거예요.
여기.
집 갈 때 운전은 오빠가 한다네요. 전 편하게 조수석에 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